초보자도 쉽게 유튜버가 될 수 있으니까요. 꼭 따라해 보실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모바일 유튜브에서 1분 만에 쇼츠 업로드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많이 시청하지만 채널을 굳이 운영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하고 관리하는 것이 부담되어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쇼츠의 경우 간단하게 할 수 있어 1분 만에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바일 유튜브 채널 만들기 갤럭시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유튜브 계정으로 채널을 만들지 않고 유튜브 시청만 한 경우는 채널이 없기 때문에 채널 만들기를 꼭 하셔야 됩니다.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되고요. 자, 화면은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계정 아이콘 있는데요. 자, 제가 임의로 계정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만든 사람들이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임의로 만들었는데요. 자, 보시면 여기 채널 만들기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를 누르게 되면은 화면이 채널 만들기 화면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사진, 내가 사진을 변경하거나 새로 고칠 수가 있고요. 이름도 바꿀 수가 있고, 핸들이라 그래서 나만의 특성 줄 수 있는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변경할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있는 채널 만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밑에 보시면 채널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떴죠. 간단하게 생성이 되고요. 이때 우측 상단에 계정 아이콘 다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름이 채널 보기로 바꾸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유튜브 쇼츠 만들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뜰 텐데요. 이 채널 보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동영상 관리 넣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자, 동영상 만들기로 나오면서 만들기가 뜹니다. 자, 이 만들기를 누르거나 밑에 있는 플러스 표시를 누르게 되면 동일한 효과가 나오는데요. 자, 동영상 만들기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쇼츠 동영상 만들기, 동영상 업로드가 있는데요. 위에 있는 쇼츠 동영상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화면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밑에 있는 빨간색 버튼 누르게 되면은 지금 보이는 화면을 바로 찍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찍어서 쇼츠로 만드는 건데, 요건 아무래도 내가 찍을 화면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왼쪽 하단에 있는 클립을 누르겠습니다. 자, 기존에 찍었던 영상들 중에서 고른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쇼츠 영상 같은 게 아시다시피 세로 영상이고 1분 이내에 나오는데요. 가로 영상을 찍었다고 하더라도 유튜브에서 쇼츠 영상으로 하면은 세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세로 찍은 영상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15초 이내로 되어 있는 영상인데요. 제가 9초니까 상관없겠죠. 만약에 영상의 길이가 길게 되면은 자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시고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모바일 유튜브 쇼츠 만들기 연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끝난 다음에 이제 사운드 추가를 누를 텐데요. 위에 사운드 추가 있죠? 누르시게 되면은 추천 사운드나 인기 사운드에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의 대중계열 중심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추천에는 슈퍼샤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화살표가 나오는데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사운드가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최대 28초 녹화가 가능한데 지금 28초가 안 되죠. 영상이 아까 9초짜리였으니까요. 확인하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보면 체크 표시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자, 아까 제가 골랐던 영상이 나오는데요. 이때 바로 다음을 누르셔도 되는데 밑에 있는 그 조정을 눌러서 음악의 길이라든지 위치 같은 걸 바꿀 수가 있고요. 텍스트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입력이 가능한데요. 글자체라든지 글자 크기, 위치 같은 걸 설정하고 색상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뜨끈한 국밥으로 제가 입력을 했는데요. 누른 다음에 자, 위치도 이동할 수 있어요. 손가락으로 누른 다음에 밑으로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하단으로 위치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크기, 색상, 형식, 위치 같은 걸 다 변경이 가능한 점 기억하시고요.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부 정보 추가를 할 텐데요. 제목은 꼭 입력을 해야 됩니다. 제목 입력하시고요. 자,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자, 공개 상태가 비공개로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쇼츠 동영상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내 동영상에 업로드 중이라고 나와 있죠. 기다리시게 되면은 자, 보관함에 체크 표시가 나오고요. 좀 기다리면 이렇게 표시가 바뀝니다. 보관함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내 채널에 나올 텐데요. 내 동영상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영상이 나올 텐데요. 영상 누르시게 되면은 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보입니다. 자, 하단에 이렇게 나오고 영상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죠. 확인한 다음에 자, 되돌아가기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우측에 있는 점생이를 누른 다음에 수정을 누르겠습니다. 자, 왜 아까 비공개를 했는데 이걸 공개로 바꿔야겠죠. 비공개를 누르신 다음에 자, 공개로 바꾸시고 되돌아가기 누른 다음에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영상이 다 노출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동영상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나왔죠. 자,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정 아이콘 들어가신 다음에 똑같이 채널 보기 누르시고요. 자, 내 채널에 쇼츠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공개를 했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모바일 유튜브 1분 만에 쇼츠 업로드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하는 방법이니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 앱에서 하단에 있는 플러스를 누르시고요. 자, 이번에는 쇼츠 동영상 만들기 말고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겠습니다. 자, 동영상 업로드이기 때문에 기존에 찍은 영상이 꼭 있어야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고르시면 되고요. 자, 시간 조절 아까 말씀드렸죠. 시간 1분 넘어가지 않아야 되니까 확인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사운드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사운드 여기 위치가 다르죠. 여기 사운드 누르신 다음에 아까 동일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요번엔 fast forward 선택하시고요. 화살표 눌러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표시가 좀 나와 있는데요. 음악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다음 누르겠습니다. 동일하게 제목은 꼭 입력하셔야 됩니다. 자, 제목 입력하시고 밑으로 내려가신 다음에 요번엔 비공개를 여기서 바로 공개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개 선택하시고요. 되돌아가기 누른 다음에 자, 밑에 있는 쇼츠 동영상 업로드 누르게 되면은 동일하게 업로드 중 뜨고요. 다 끝나게 되면 보관함 눌러서 자, 바로 동영상 들어가시면은 자, 영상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죠. 공개했기 때문에 바로 뜬다는 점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동영상 업로드로 쇼츠 올릴 경우에는 세로 형태 1분 이내의 영상만 가능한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바일 유튜브에서 1분 만에 쇼츠 업로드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업로드한 쇼츠 영상에 내 계정으로 좋아요 누를 경우에도 한 개가 추가 가능합니다. 제 계정으로 올린 영상이죠. 여기 좋아요에다가 제가 클릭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한 개 표시되는 점. 뭐 크게 도움은 안 되지만 뭐 재밌으니까 한 번씩 꼭 누르시는 게 좋겠죠. 처음에 설명할 때 쇼츠를 올릴 때 비공개로 먼저 올리고서 공개 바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비공개로 먼저 업로드한 다음에 제대로 영상이 뜨는지 확인한 다음에 공개를 바꾸는 게 낫겠죠. 시청자의 호응을 높이기 위해 인기 있고 영상에 어울리는 음악 선택을 권유해드립니다. 제가 텍스트는 넣을 때도 있고 안 넣을 때도 있었지만 음악을 꼭 넣지 않습니까? 사운드 설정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흥미를 더 유발시키고 그리고 영상에 어울리는 음악을 선택하면 좀 더 호응도가 높기 때문에 음악을 꼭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작권 문제도 없으니까 그대로 올리시고 수익 창출이 되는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알아서 분배해 가니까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